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비트와입니다. 자, 여러분들 체인링크가요. 일단 일봉 기준에서 마지노선 라인 저점 한번 다지고 여기에서 상승 다이버 만든 다음에 상승 채널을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위에 물리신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체인링크 차트 보시기 전에 제가 먼저 말씀드릴 게 있는데, 자, 이게 뭘까요? 알트코인 dominance입니다. 자, 비트가 상승을 엄청 잘해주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alt가 많이 못 따라오고 있죠. 그래서 그 이유를 아셔야 돼요. 자, 알트코인 dominance가 계속 바닥권에서 여기 박스권 횡보를 지금 몇 달째 계속 여기서 맴돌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alt 불장이 오려고 하면은 여기 박스권 라인을 완벽하게 돌파를 해 주어야지만 alt 불장이 시작되는데 아직 멀었어요. 그래서 지금 자체가 비트는 상승을 해주는데 비트 dominance가 워낙 높게 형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지금 alt dominance가 많이 안 오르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할 거 뭐냐? alt dominance가 반등해 주길 기다려야 되는데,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실시간으로 계속 차트를 체크하기가 매우 어렵잖아요. 그래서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 들어오시면은 일일이 확인하실 필요가 없이 비트코인 정보, 그리고 차트 흐름 체크, 그리고 중요한 알트코인 dominance 체크까지 같이 해드리고 있으니까 특히 아직 진입 안 하신 분들 그리고 물리신 분들 여기 아래 번호 010-2846-6237, 010-2846-6237 문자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운영한 정보방 입장시켜 드려가지고 이번에 물리신 분들은 잘 대응하게 해드리고, 그리고 아직 진입 안 하신 분들 있으시면은 큰 수익 보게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이번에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큰 수익 마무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체인링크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비트 조정에 의해서 좀 크게 빠져 주었죠. 그런데 자, 여기 라인, 그 예전에 저점 라인을 그래도 어느 정도 지켜주면서 반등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라인부터 지금 시작한 다음에 상승 채널을 그리고 있죠. 그래서 지금 패턴 자체가 이런 식으로 무빙이 이어지고 다시 한번 상승 여기 위에 돌파하는 라인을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단기적으로 좀 어디를 돌파를 해 주어야 하냐 라고 보면은, 자, 여기 라인 이렇게 추세선 그어 보면은 이렇게 추세선 저항 라인이 만들어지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 캔들을 자세하게 보시면은 이렇게 도달했다가 여기서 올라오고 결국 여기 라인을 완벽하게 돌파를 해 주어야지만 어떻게 된다? 여기 라인에서 돌파가 나오고, 그리고 여기가 추세 저항 라인이 지지선으로 바뀐 다음에 테스트 후 다시 이렇게 상승으로 이어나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럼 가격대는 어디가 되냐? 자, 26,100원, 26,100원대 라인에 지금 저항이 형성되었다. 자, 근데 체인링크 같은 경우는 지금 비트 상승 대비 얼마 오르지가 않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비트 dominance가 너무 높은 라인이 계속 유지되고 있는데, 일단 알트코인 dominance가 어느 정도 슬슬 빠져주면은, 자, 이 체인링크도 지금 비트 상승분 따라가려고 하면은 여기 라인에 뭐 걸쳐지겠죠. 그래서 지금 라인 자체도 상승 준비는 다 맞춰줬는데, 자, alt dominance가 너무나도 지금 반등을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주춤주춤 계속 조금씩 올라오는 것으로 저는 판단이 되어져요. 그래서 이번 주 아니면 다음 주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거, 비트코인 무빙 체크, 그 다음에 알트코인 무빙 체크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반등을 쭉 이어주려고 하면은 어떻게 된다? alt dominance가 반등을 세게 해주어야지만 가능하다. 자, 라인 자체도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내려오면서 어떻게 형성이 되었어요. 자, 역헤드앤숄더 넥라인까지 형성하면서 돌파를 해주었죠. 그래서 이 넥라인 자체가 지금 지지선으로 강력하게 형성되어 있는 모습도 차트상으로도 확인이 가능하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라인 자체가 너무 이쁘게 형성되어 있고, 일단은 긴 하방 채널을 돌파를 하면서 추세 전환 시도는 이쁘게 하고 있다. 다만 지금 알트코인 dominance가 너무 반등을 못하고, 그리고 거래량이 여기 아래 보시면은 엄청나게 안 들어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승 채널 안에서의 움직임이 지속되고 있다라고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은 어디서 좀 거래량이 터져줄까라고 봤을 때 여기겠죠, 당연히. 여기서 지금 무빙이 이어지다가 이런 식의 돌파, 여기 돌파 나올 경우 이렇게 거래량 수렴 끝자락에서 아마 거래량이 좀 터지면서 쭉 올라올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라인이 지지가 되고 다음 상승 임펄스로 나갈 수 있는 여력이 있으니까요. 이 무빙도 잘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단기적으로 가장 중요한 거 어디를 좀 지지를 해줘야 되냐, 여기겠죠, 당연히. 여기서 추세선이 이렇게 연결이 되면서 쭉 이어져 나온 라인이니까 여기 라인은 크게 이탈 안 하면서 그래도 횡보 그리고 지지를 해주어야만 여기서 반등이 쭉 이어지면서 위로 갈 수 있는 여지가 많다라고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가격대는 대략적으로 한 21,400원대, 21,400원대는 무조건 지켜줘야지만 이 현재 상승 채널에서 움직이는 캔들의 흐름이 안 끊기면서 계속해서 위로 올라갈 수 있다까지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체인링크 타점 어떻게 잡냐? 이것 또한 역시 알트코인 dominance 체크하면서 비트 무빙 체크하면서 잡는 게 맞겠죠. 그래서 막 매집하는 게 아니고, 자, 어디 구간이 지금 매물대가 있고 어디 구간이 지지 라인이 형성되면서 어디 라인을 돌파를 해 주어야지만 큰 상승이 나올지까지 캐치를 하신 다음에 잡는 게 안전하게 매매하시고, 그리고 나중에 수익 볼 때도 크게 익절하실 수 있습니다.
혼자서 매매하지 마시고, 꼭 혼자서 매매하시는 분들 보면 어떻게 한다? 그냥 막 들어갔다가 올라가는 거에 탔다가 어떻게 돼요? 대부분 이런 식으로 떨어져 가지고 손절도 못하고 물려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2025년 접어들어서 지금 이렇게 비트가 상승으로 이어지는 라인인데 아직 알트코인 dominance가 올라오지 못했으니까 그 올라올 때를 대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위에 물리신 분들도 마찬가지고 이 라인에 물려 계신 분들이 좀 많으실 텐데 이제 슬슬 돌파하고 거래량 터질 때 물타기 준비를 하시는 게 맞겠죠. 계속해서 기다리다가는 이제 기회비용 다 놓치고 결국 근처 오다가 빠지면은 여기서 또 나오지도 못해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비트코인 무빙 체크하시면서 대응하시면은 체인링크도 물려있는 분들 얼마든지 수익 구간까지 전환이 가능하니까 이거 이번에 꼭 제가 운영한 정보방 들어오셔서 잘 대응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체인링크 주봉 차트 한번 보실 건데 패턴 자체가 지금 약간 애매하긴 한데 주봉이에요, 주봉. 이런 추세선이 지금 저점부터 쭉 연결이 되고 그리고 고점 라인에서 이런 식으로 지금 연결이 돼요. 그래서 패턴 자체가 어떻게 되냐면은 상승 확장형, 전형적인 상승 확장형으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세가 어느 정도까지 힘이 실릴지는 의문이지만 예전에 들어온 거래량에 비해서 지금 가격이 크게 밀려 주었죠. 그렇다는 것은 이번에 알트코인 불장 왔을 때 다시 한번 전고점 돌파 시도도 가능한 패턴으로 지금 형성은 하였습니다. 주봉상. 그래서 이번에 잘 준비하시면은 위에 물려 계신 분들도 어찌 됐건은 물타기 한 후에 수익권으로도 크게 전환이 가능하니까 이번에 가만히 계시지 마시고 꼭 대응하셔가지고 탈출하셔서 수익까지 꼭 전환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내가 여기가 2021년 불장에서 매매하셔가지고 아직까지도 탈출 못했다라고 하시는 분들 이번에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2025년 반감기 시작하고 지금 1년 반이 넘게 지났어요. 그래서 이번에 상승 사이클이 오면은 무조건 여기 물려 계신 분들 탈출하신 다음에 다음 코인으로 넘어가셔야지, 계속해서 이런 거 기다리다가 다 수익 구간 놓치고 결국 또 하락 맞고 또 뭐 2, 3년, 4년, 5년 기다려야 될 위험이 있으니까 이번에 잘 대응하셔서 잘 빠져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 정보방 들어오시는 방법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010-2846-6237, 010-2846-6237, 문자 1번 간단하게 1번 보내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확인한 후에 입장시켜드리고 있으니까 이번에 놓치지 마시고 꼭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수익으로 전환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워낙 중요한 라인이니까요. 지금 상태에서 비트가 만약에 또 돌파 못하고 눌린다 라고 했을 때 알트코인 패닉셀이 한 번에 또 올 수 있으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실시간으로 무빙 체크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자, 체인링크 지금 오늘 날짜 기준으로 지금 1.22% 지금 상승 중인데 아직 뭐 힘이 없죠. 거의 힘이 없다시피 하고 지금 알트코인 도미넌스가 어느 정도 반등을 해 주어야지만 가능한 상승 라인이다까지 말씀드리면서 저는 빠르게 다음 영상 그리고 정보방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비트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